고구려가 멸망하기 직전 마지막까지 신라에 맞선 뇌음신 장군에 대해 이야기해줄게. 그는 고구려 말기의 뛰어난 장군이자 나라의 운명이 다하는 순간에도 끝까지 싸운 인물 중 하나였음. 661년 백제가 나당연합군에게 멸망하고 신라는 한강 유역을 차지하며 세력을 확장하였어. 고구려는 이를 저지하기 위해 말갈군과 연합하여 술천성을 공격함. 이곳은 남한강과 북한강을 연결하는 전략적 요충지였기에 반드시 점령해야 했어. 하지만 신라군에게 막혀 결국은 후퇴하게 되었지. 패배를 인정할 수 없었던 뇌음신은 군을 돌려 북한산성을 다시 공격했어. 그는 투석기를 동원해 성 안으로 돌을 퍼부으며 열흘 넘게 포위 작전을 펼쳤고, 신라군도 필사적으로 저항하며 성벽을 보강하고 마름쇠를 깔아 고구려군의 진격을 막았음. 장기전으로 접어들자 신라군은 군량이 부족해지며 패색이 짙었지만 그 순간 갑작스러운 천재지변이 발생했어. 천둥 번개가 치고 폭우가 쏟아지며 유성이 떨어졌지. 이를 목격한 병사들은 사기가 떨어지며 싸울 의지를 상실하였고 결국 뇌음신은 퇴각을 명령할 수밖에 없었음. 그는 전쟁에서 패하고 말았지만 끝까지 싸우며 고구려의 마지막 저항을 이끌었던 장군이었음. 만약 북한 산성을 점령했다면 한강 유역의 주도권이 바뀌고 삼국통일의 흐름도 달라졌을 가능성이 있음. 하지만 운명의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었으며 그의 이름은 역사 속에만